어, 포장 깔끔하게 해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손질 후딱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켜먹는 혼술TV 눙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금 제철이죠. 미더덕회랑 멍게 갖고 와봤는데요. 어, 인어교주 해적단이라는 곳에서 어, 미더덕회를 상품을 새로 싸게 내놨더라고요. 백오십 그램에 삼천오백 원, 그리고 멍게도 백오십 그램에 삼천오백 원, 그리고 택배비 별도로 삼천오백 원. 그래서 미더덕회를 두 봉지, 멍게를 두 봉지씩 시켜봤는데요. 시에서 저도 바로 시켜 먹어봤는데 꽤 비쌉니다. 막 이백 그램에 뭐 한 거의 삼만 원 돈 가까이 주고 먹었었는데, 일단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칠천 원인데, 아, 양이 이게 작아 보이지만 이게 원래 손질하면 이렇게 작고, 얼마나 큰 거를 제가 다 일일이 잘라가지고 손질을 해야 된다. 그게 조금 귀찮기는 합니다. 멍게는 순살 멍게인데, 아, 이 멍게 이거 향이 벌써 좋습니다. 지금 아, 이거 같이 오늘 어, 처음처럼 한번 따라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잔하고 짠짠! 자, 미더덕회는 요런 느낌. 보시면은 껍데기도 붙어있고 이게 오도독 오도독 하는 게 식감이 엄청 재밌습니다. 일단 안 찍고 그냥 그대로 먹어볼게요. 자, 와, 미쳤습니다. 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 많을 텐데 멍게랑 약간 비슷한데 멍게보다는 향이 조금 독한 향은 약하고 그 풍미랑 감칠맛, 바다의 향 이런 게 와 확 퍼지는 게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최고. 다음은 초장에 살짝 찍어서 음, 이 소리 들리시죠? 아, 이거 근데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긴 한데 그냥 먹어도 될 정도로 맛있고 건강합니다. 와, 이 오독거리는 이 식감도 너무 재밌고, 와, 진짜 좋은데요. <laughs> 자, 입 한번 헹구고 짠짠. 자, 이번엔 멍게. 자, 요런 느낌. 자, 멍게 이렇게 순살 커다랗게 이렇게. 자, 일단 안 찍고 그냥.
음. 아, 괜찮네. 이게 제가 먹어본 진짜 완전 극, 극한의 향기로운 그 멍게까지는 아닌데 맛있는 향이 제법 납니다. 멍게는 못 드시는 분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근데 뭐랄까 저는 엄청 향긋하고, 아, 이 소주랑 먹기에는 그냥 술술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초장을 찍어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역시 해산물은 제철 알겠습니까? 아, 근데 비교를 해보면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미더덕. 음, 미더덕이 이기네. 그러니까 미더덕이 뭔가 감칠맛이나 이런 맛 자체는 훨씬 더 훌륭한 것 같고, 멍게는 향이 좀 더 세요. 그 멍게 특유의 향이. 아, 같이 먹으면 멍게 향이 입에 많이 퍼져서 얘 맛을 조금 떨어뜨리네. 미더덕을 먼저 다 먹고 얘를 먹는 게 낫겠네요. 미더덕 이거 딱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시즌이. 빨리 이거 먼저 드셔보셔야 됩니다. 아, 죽여줍니다. 이번에는 뭔가 재밌는 느낌으로 멍게와 미더덕의 조합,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초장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놓고 한장하고 짠짠스! 음. 아, 입안에서 그냥 바다가. 아, 아 근데 같이 싸 먹으니까 <laughs> 미더덕 맛은 거의 안 나고 그냥 멍게 맛밖에 안 나네. 멍게 향이 원체 세가지고 대신에 이 미더덕 꼬독꼬독한 게 식감은 <laughs> 살려줍니다. 자, 그러면 막잔 따라서 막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짠스! 음, 소리 들으셨죠? 와, 죽여줍니다. 자, 오늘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나온 음, 미더덕회랑 멍게, 제철 맞은 해산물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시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드셔야 됩니다. 아, 지금 칠천 원, 칠천 원, 만 사천 원이에요. 와, 양 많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끝!